예수 믿고 달라져서 정말 복받은 인생을 살아가는 브라이언 박 목사님이신데요. 대대로 무속적인 집안에서 자라나서 16살 때 미국 이민 갑니다. UCLA 정치학과를 졸업한 다음 뉴욕 증권회사에서 근무하는데 10억대 펀드 매니저로 하루 18시간씩 일을 했대요. 그 결과로 이 26세에 세계적인 투자은행 뉴욕 월스트리트의 메릴 린치의 부사장이 됩니다. 21년 동안 투자은행을 운영하면서 돈을 억수로 벌었어요. 그런데 돈이 그 마음에 오히려 공허함만 가득 채워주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술과 담배와 마약에 빠져 살았습니다. 급기야는 우울증에 걸렸습니다. 두 번이나 자살을 시도하고 온몸이 망가졌습니다. 그때 모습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16년 동안 허리 디스크로 고통당했으며 왼쪽 발뒤꿈치의 암종양으로 절뚝거리며 다녔습니다. 술 때문에 소화불량과 위산역류로 고생했고 스트레스로 인해 원형 탈모에다 온몸에 피부병이 퍼졌습니다. 밤새 앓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담배와 진통제를 먹는 것으로 일과를 시작했고 하루에 진통제 20알을 먹지 않으면 거동할 수 없을 정도로 온몸이 망가졌습니다. 성격도 난폭해져서 폭행죄로 8번이나 감옥에 가고 한 해 동안 교통사고를 19번이나 냈다고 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망가져 살던 어느 날 그가 편의점에서 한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묻습니다. 당신 예수 믿습니까? 아니요. 그럼 당신 예수 믿으세요. 내 기도를 따라하세요. 예수님, 당신의 보혈로 저의 죄를 씻어주시고 제게 성령이 임하게 해주세요. 성령이 임해가지고 그가 갑자기 통곡하고 울면서 회개를 하기 시작하는데 온몸이 하나님의 은혜가 감동이 임해가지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동안 끊지 못했던 술, 담배, 마약을 한순간에 끊게 되고 그 주부터 교회 출석하여 수요예배 때 방언을 받았습니다. 그 16년 동안 앓았던 허리 통증을 고침받았으며 왼쪽 발뒤꿈치에 있던 암종양도 녹아 없어졌고 위산역류와 두드러기와 원형 탈모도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선교하겠습니다 하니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브라이언, 나는 너의 돈을 원하지 않는다. 나는 너 자체를 원한다. 그래서 그가 풀러 신학교에 들어가서 주의 종이 됐습니다. 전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큰 종이 되었고 많은 병자를 고치는 신육 사역자가 됐습니다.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만난 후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신분을 갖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 예수님으로 전염시키는 전문 christian이 되는 것, 예수님만 기억하고 예수님만 나타내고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일들을 온 세계 전역에 펼치는 것, 이것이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달라지시기 바랍니다. 복받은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와 고통에 처했다고 할지라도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든 좋은 것이 차고 넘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일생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가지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전진 또 전진해 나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